아니, 무슨 광고를 봤는데 화물신차를 리스로 탈 수 있다는 거야. 그것도 소개비나 초기 비용 없이 월 이십만 원대로 화물운송 일 할 수 있다는 거잖아. 근데 솔직히 조건이 너무 괜찮으니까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싶어 좀 걱정됐거든. 바로 문의 전화했지. 화물차 리스 하면 진짜 월 이십만 원대던데.
이게 일반 지입이나 매매랑 달라요. 카픽은 화물차를 직접 제조사랑 계약해서 리스로 넘기는 구조라 중간에 딜러 마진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출고가가 훨씬 합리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거죠. 이런 구조를 아는 분들이 사실 많진 않더라고요.
그럼 딴 곳보다 저렴한 거죠?
고객님, 다른 곳도 알아보셨겠지만 저희가 제시하는 혜택보다 나은 곳은 없을걸요.
일 톤, 삼 점 오 톤, 오 톤 모든 화물차 리스가 가능하대. 그리고 카픽이 대박인 건 대기업 화물운송 일거리까지 연계시켜준다는 거야. 화물차 리스로 안정된 일자리까지 보장받는 시스템인 거지. 차량에 따라 자율반납형 리스 옵션도 있어서 바로 계약하고 싶더라니까. 매달마다 사은품도 준다니 더 끌리더라고.
화물차리스 앤 카픽.